청구권이 있겠다 없겠다? 있다. 자, 그 다음에 시험에 많이 나오는 게 이제 여러분들 책에 사백팔십오 페이지에 양도 전대 나오나? 그리고 사백팔십오 페이지에 밑에서 반가로 삼 번에 무단 양도 전대 금지 나오죠. 여기다 별표를 내. 여기도 별표 다섯 개. 여기 봐. 임대인이, 요 임대인 보이죠? 임차인에게 임대해 준 것이야. 그 임대인은 목적물을 임차인에게 사용, 수익하게 할 것을 약정했고, 임차인은 그래 차임 지급 약정하지 않았어. 따라서 임차인은, 임대인은 만약에 토지나 건물을 임대해줬다면 을에게만 사용 수익하게 해줄 의무가 있는 것이야. 근데 을이 그것을 갑에게 허락 안 받고 재임대해버릴 수 있지. 요걸 여기를 을과 병 사이의 관계를 무단 전대라고 그래. 또는 임차권을 팔아먹는 것을 양도라고 한다고. 그러면 우리는 무단 양도는 그냥 성질은 똑같은데 딱 시험 나오는 거 무단 전대로 나와. 전대는 재임대라고 그래. 재임대. 다시 한번 임대차. 재임대차. 근데 재임대차를 뭐라고 표현하냐면 전대차라고 그런다고. 근데 전대해 줄 때는 이 을이 병에게 갑으로부터 사용 수익하게 해주겠다고 약속받은 물건을 넘겨받았을 때 을 자기가 용법에 따라 사용해야지, 자기가 사용하지 않고 재임대했잖아 지금. 그러면 갑, 갑이 갑과 한 약속을 안 지켰잖아 지금. 지가 사용해야 되는데 다른 사람에게 사용 수익하게 해준다면 약속 안 지키는 거지. 갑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어. 이렇게 해지. 그런데 해지해야 되겠어? 안 해도 괜찮겠어? 해지할 수 있는데 안 해도 괜찮아. 해지하지 않고 계약을 계속 유지시킬 수도 있다니까. 예. 따라서 하거나 말거나 임대인 마음이야. 다만 다만 여기서 이 건물을 을이 임대해줬는데 임차인이 여기서 가구점을 운영했던 것이야. 가구점. 근데 가구점을 운영하는 임차인이 이제 자격증을 취득을 해서 나는 보다 더 넓은 세상으로 나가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그 가구점 운영권을 자기 배우자에게 맡긴 거야. 그래서 임차권을 양도한 셈이 되지. 그러면 임차권을 양도했다면 이 을만 임차권을 써야 되는데 배우자에게는 임차권을 양도했다는 얘기는 임대인의 동의 얻지 않았다는 거잖아. 그래서 임대인이 임차권을 배우자에게 양도한 사건에 대해서 계약을 파기시킨 사건이야. 그러자 판례는 임차인이 배우자에게 임차권을 양도해서 원래의 영업을 계속 지속시키게 했다면 그것은 임대인을 배신할 행위가 아니다 이렇게 봤어.
임대인을 배신한 행위라고 볼 수 없으니 해지하지 못한다. 자, 따라서 나 가구점 사건. 그거 나오면 해지해 못해? 못해. 거기 있어 다 판례가. 자, 사백팔십오 페이지 또 밑줄 하나 그어야지. 사백팔십오 페이지 맨 밑에서 동그라미 이 번 봤더니, 자, 동그라미 이 번 찾았냐? 거기서 하나, 둘, 셋, 넷 봤더니 가구점을 경영하고 있다 보이지? 거기다 네모 치는 거예요. 가구점. 가구점 나왔나? 그러면 거기서 야, 가구점 대신 혹시 식당으로 나올까요? 그러지 않아. 그냥 가구점 대신에 무슨 식당으로 그렇게 안 나온다고. 그냥 가구점 그대로 나오는가 판례니까. 그럼 가구점만 나와야지. 그게 또 괜히 혹시 야 다른 데는 돼지로 나오던데 필요 없어. 그냥 판례 하나 딱 있는 거니까. 배신행위가 아닌 게 뭐라고요? 가구점. 그 정도 아시면 돼. 됐나? 그러면 여기서 임차인이 임대인의 동의 없이 병에게 재임대했을 때 동의는 동의는 대항요건이거든. 자, 위로 한번 가보자. 저 사백팔십오 페이지에 위에서 반가로 이 번에 임대인의 동의 나오나? 그 동의에다가 동그라미 쳐. 동의. 동그라미 쳐놓고 이렇게 쭉 메모해. 채권 양도시, 채권 양도시 채무자의 동의 또는 승낙은, 채권 양도시 채무자의 동의나 승낙은 성립요건도 아니고 효력요건도 아니고 대항요건에 지나잖아. 그렇기 때문에 대항요건이므로 대항만 못하는 것이고 양도계약 자체는 무효다, 그런 얘기야. 그래서 우리는 물권법에서 등기 청구권의 양도시 매도인의 동의를 얻어야 되는가에 대하여 두 개를 배웠는데, 하나는 시효 완성자가 시효 완성한 토지에 대해서 등기 없이, 자, 갑의 명의로 등기된 땅에 대해서 시효, 시효 완성자가 등기를 하지 않고 그 토지를 병에게 팔아서 점유를 이전해주면서 을의 갑에 대한 등기 청구권을 이렇게 양도하고 통지해주면 시완소에 승낙 있어야 돼. 통지만 해줘도 괜찮아. 혹시 들어보면 생각나? 그 얘기가 승낙 없어도 된다 그 말이에요. 승낙 없이 통지만 해줘도 대항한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나 갑의 땅을 을이 매수해서 다시 병에게 팔고 다시 병에게 팔고 을의 갑에 대한 등청을 이렇게 양도하고 통지해주면 최종 양수인은 최초 매도인에게 등기 청구권 양도에 따른 통지를 이유로 직접 등기 청구할 수는 없다. 여기는. 그래서 두 개를 배웠으니까 그때 채권 양도의 동의, 승낙, 통지 등은 대항요건이다 아시면 돼요. 근데 임차권의 양도에서 임대인의 동의는 대항요건이므로 이렇게, 이렇게 양도했어도 동의 없이 했어도 계약 자체는 유효다 그 말이야. 유효. 다만 병이 갑이 꺼져. 그러면 내가 임차권 양수인이니까 못한다. 대항하지는 못한다 그 말이야. 이렇게 두 사람 계약 자체는 유효다. 이 정도 마시면 돼. 또 여기가 임대차 계약이므로 유상계약 아니냐? 그럼 유상계약은 그냥 대충 끝내야 돼. 잘 마무리해야 돼. 그래서 임대인의 동의 얻어줄 의무가 있어, 이 사람은. 만약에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주지 못했다면 전차인은 임차인에게 계약 파기시켜 담보책임 물어서 이렇게 해결한다 하시면 돼요. 그런데 우리 시험은 항상 어떻게 나오냐면 여기서 여기만 나와. 여기서 여기. 그래서 임대인과 무단 전차인 사이에 한 장 넘겨. 그래서 동의 없는, 자, 사백팔십칠 페이지를 봐. 사백팔십칠 페이지 동의 없는 양도 보지 말고 시험은 양도와 전대를 똑같아, 효력이. 근데 전대를 물어본다고, 전대. 그래서 자, 여러분 사백팔십육 페이지에 미안 제목을 한번 보자. 제목 봤더니 동의 없는이지. 거기는 양도에다 동그라미 쳐봐. 양도. 사백팔십칠 페이지는 동의 없는 똑같잖아. 근데 거기는 양도요, 전대요. 전대고 구별하면 돼요. 양도는 임차권을 팔아먹은 거고 전대는 재임된 것이고, 근데 시험은 효력은 똑같은데 무단, 무단 양도 전대, 그냥 전대로 나온다고, 전대로. 그래야, 그래야 적법하게 시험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어. 왜냐하면 양도했으면 을은 나가버렸거든. 근데 전대했으면 을은 가만히 있는 거거든. 그럼 이때 자, 여기 봐. 여러분들은 뭘 물어보냐면 방가로 이 번에 사백팔십칠 페이지에 삼 번에 방가로 이 번에 임대인과 전차인과의 관계 있지. 거기다 별표 치고 거기만 잘 알면 돼. 거기만. 사백팔십칠 페이지 삼 번에 위에서 방가로 이 번에 임대인과 전차인과의 관계 나오나? 거기만 잘 알면 되는데 이미 여기 봐. 갑이 을에게 사용수익하게 할 것을 약속했는데 을이 그 건물을 병에게 쓰게 하잖아 지금. 그러면 갑과 병 사이의 관계에서는 병은 갑의 소유권을 침해하고 있어버려 지금 이제는. 소유권을 침해하고 있다고. 그러면 침해하고 있으면 인정해줘야 돼. 쫓아내야 돼. 쫓아내야지. 그래서 갑은 병에게 빨리 꺼져 할 수 있다고 이렇게 물권적 청구권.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소유권을 침해당하는 자는 침해하는 자에게, 자, 외워본다. 물권자는 침해자에게 물부손 있다. 이게 물권 총칙에서 배웠던 것이야. 물권 총칙에서. 그런데 갑은 을과의 계약을 해지할 수도 있고 임대차 계약을 유지시킬 수도 있다고 하지 않았어? 그러면 임대차 계약을 유지시켰다면 이렇게 차임 받거든 지금. 그러므로 우리 시험은 어떻게 나오냐면 갑이 을과 계약을 해지하지 않고 이렇게 안 물어보고 임대차가 존속하는 동안 이렇게 단서를 달아. 즉 갑이 을과 계약을 해지하지 않았다는 것이야. 그러면 존속 중 이렇게 꼭 단서 단다고. 존속 중 거기다 써. 존속 중. 오른쪽에다가 임대인과 전차인과의 관계 해놓고 존속 중 쓰고 존속 중 쓰셨나? 물부손중, 물부손중 물만 있다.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예요, 시험이. 물부손중 뭐만 있어? 우리는 물권자는 침해자에게 물권적 청구권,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 불법행위에 의한 손해배상 청구권 세 가지를 중첩적으로 할 수 있었거든. 침해자에게. 맞아? 근데 갑이 을과의 계약을 해지하지 않는 한 차임을 계속 받으니까 병에게 병의 사용이 부당이득이 성립되지 않기 때문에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도 없고 그 다음에 차임을 계속 받기, 받고 있기 때문에 손해배상 문제도 없고, 다만 임대인, 임차인, 임대인은 여기는 상가, 단독 건물 지어서 구분 건물로 등기 안 한 거예요. 일반 건물로 단독 소유요. 그러니까 임대인은 삼 층에서 살고 임차인 요놈은 이 층에서 살고 여기 상가 건물이 있고, 근데 임차인은 낮에는 공장 다니면서 밤에는 공인중개사 공부를 해. 그러니까 임대인이 봤을 때 꼭 자기 모습 같거든. 그러므로 임차인 보면 아유 우리 아들도 저런 놈이었으면 좋겠다. 참 너야말로 사람이 꽃보다 아름답구나. 보면 눈물이 나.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을이 지 맘대로 병에게 이걸 재임된 거예요. 동의 없이. 근데 이 자식은 선글라스 끼고 장갑 끼고 있지. 이렇게 침으로 픽픽 하고 다니고. 그런 데를 보면 인사도 않고 싸가지 없는 새끼. 코인이나 했었고 돈 잃고 있어. 아침에 만두 하나 일찍 간호사 일로 일로 나가는데. 그러니까 보니까 자식들에게 안, 안 되겠어. 그래서 갑은 그거 인정해줘야 돼. 쫓아내야 돼. 그래서 갑은 나가시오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나가시오. 이게 방해 제거야. 자, 이제 외워본다. 임대인은 무단 전차인에게 물부손중 물만 있다. 이렇게 하면 문제 맞춰버리는 거예요. 이해하셨나? 그 다음에 한 장 넘겨서 사백팔십팔 페이지에 동의 있는